오늘 뉴욕과 뉴저지에서 본선거가 치러졌습니다. 뉴저지는 팰리세이즈 파크를 비롯해 포틀리, 테너플라이 등 다수의 한인 후보들이 선거에 참여해 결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선출직 선거 외에 치러지는 주민투표 결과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뉴욕시에서는 공익옹호관과 퀸즈 검사장, 카운티별 주 법원 판사를 선출하고 뉴저지주에서는 주 하원 의원과 타운시 의원 등을 선출하는 본 선거가 오늘 실시됐습니다. 올해 본 선거는 뉴욕주의 경우 한인 출마 후보가 없어 관심이 덜하지만 뉴저지주는 시장 선거와 시의원 선거 등의 한인 후보들이 출마하면서 한인 사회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뉴저지 캠든 카운티 체리힐에서 수잔 신 앵글러 의원이 뉴저지주 역사상 첫 여성 한인 시장에 도전하고 있으며 펠팍에서는 앤디민 시의원, 포트리의 피터서 시의원이 재선에 도전하고 테너플라이의 데니얼 박 시의원이 삼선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선출직 의원으로 당선이 된다면은 그만큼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신다는 데 감사드리고 또 보답하는 마음에서 저도 말로만 뛰는 게 아니고 정말 마음으로 여러분께 와닿는 예, 그런 인간미 있는 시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올해 본 선거에는 선출직 선거 외에 치러지는 주민투표 결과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뉴욕에서는 순위 선택 투표제 여부가, 그리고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에서는 육천백십삼만 달러의 공립교 개보수안 예산 승인 여부를 묻는 주민 찬반 투표가 함께 실시됐습니다.
저희 애들이 또 학교를 다니고요. 되게 심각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그런 심각성이나 뭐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투표를 하게 됐어요.
이번 본 선거 결과는 오늘 밤 열 시쯤 윤곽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KBN NEWS 임동규입니다.